안녕하세요. 독서하고 생각을 말하는 독설입니다. 오늘의 책은 두뇌혁명입니다. 바로 정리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뇌는 말이죠. 늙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이 충분히 많답니다. 왜냐하면 뇌는 이 방법만 안다면 끊임없이 새로운 뇌세포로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독서하기입니다. 학습만이 끊임없이 새로운 뇌세포를 만들게 합니다. 두 번째, 글쓰기입니다. 글쓰기를 하면서 아웃풋을 하게 하는데 창조하는 작업이므로 뇌세포의 생성에 좋은 자극을 줍니다. 세 번째, 유산소 운동입니다. 유산소 운동을 하면 뇌신경유래 생성인자가 나옵니다. 집중력, 기억력 모든 게 좋아집니다. 거기다 유산소 운동은 공짜입니다. 네 번째, 근육운동입니다. 근육운동은 하고 나서 내 몸에 대한 만족감과 자존감을 키울 뿐만 아니라 우울증 발생 확률도 낮춰준답니다. 다섯 번째, 색 있는 샐러드를 먹습니다. 색 있는 야채류는 안토시아닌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뇌의 노화를 늦춰줍니다. 여섯 번째, 호기심을 가지기. 호기심을 가지면 뇌세포를 활성화시킨답니다. 일곱 번째, 새로운 것에 도전하기입니다. 모르는 것, 두려운 것, 새로운 것을 도전해야 하죠. 예를 들어 모르는 새로운 장소에 가서 지도를 보고 길을 찾을 때 뇌가 활성화되어서 뇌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여덟 번째, 사회활동해야 합니다. 사람은 끊임없이 만나고 대화해야 합니다. 사회활동을 해줘야 뇌가 늙지 않습니다. 이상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